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15일입니다. 예, 금요일 되겠습니다. 예, 저 태양처럼 불타는 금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저기 물새 한 마리가 외로이 저렇게 떠다니고 있네요. 여기는 포항 영일대 차박지입니다. 여기는 많은 저렇게 차박을 할 수가 있고요. 예, 요트도 탈 수 있고요. 그런 곳입니다. 자, 무인날에는 뭡니까? 아주 힘 있는 사람들, 예, 외강 내유들이 태어납니다. 보기에는 강해 보이지만 속은 아주 유하고 부드러운 그런 사람들이 태어나거든요. 주로 운수업이라든가 선박업, 그죠? 여행업 이런 거 많이 하시고요. 예체능 쪽에 아주 강한 그런 분들이 많죠. 예, 또 유통업이나 제조업이 상당히 많은 그런 일조입니다. 또 올해 국회의원처럼 정치에 나서는 분들도 들이 있겠죠. 그래서 야망이 높은 그런 사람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무인날에 그죠? 아주 누런 호랑이가 그죠? 표를 하듯이 저 태양이 아주 무섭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상당히 좋네요. 자, 쥐띠님들 앞길이 열려서 오늘 훨훨 타오르겠습니다. 그죠? 불타는 금요일 되니까 예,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좋습니다. 자, 소띠님도 약간 이별수가 있죠. 그죠? 오늘 입 조심하시고요. 괜히 시비 구설이 있으니까 낯선 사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이렇게 차박지에 지금 현재 맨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예, 호랑이도 그죠? 왜 병이 없습니까? 땅을 맨발로 걸어서 병이 없겠죠. 이렇게 꼭 바닷가에 맨발을 예, 보여줄 수는 없습니다. 지금 예, 새벽이라서 괜히 밟으면은 그럴까 싶어서 예, 일단은 이 바다를 지금 현재 걸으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죠? 자, 범띠와 범띠를 만나서 그죠? 새로운 동료가 생기고 친구가 생기겠죠. 그러나 보시빙 조심하고 돈거래, 주식, 펀드, 코인은 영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토끼띠도 오늘 좋죠. 동료가 생기고 앞길이 열리는 그런 운에 와서 그죠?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용띠도 좋네요. 그죠? 오늘 동료가 생기고 금전의 투자운이 있고 횡재수가 있으니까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자, 뱀띠들 역마살이 들어오죠. 오늘 저 차박이나 해외여행이나 그죠? 멀리 떠나는 운이 들어와 있네요. 가셔도 무방하리라 봅니다. 아주 멀리 갈 때는 자연스럽게 대중교통이 오히려 편합니다. 그죠? 오히려 자가 운전을 하면은 모든 신경 쓰이고 또 술 한잔도 편하게 좀 못하겠죠. 그래서 가볍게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게 더 좋겠다. 자, 말띠도 오늘 좋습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예, 하루가 즐거운 하루 되겠고 불타는 금요일 되겠네요. 자, 양띠도 뭡니까? 동료가 생기는 그런 투자운이 좋습니다. 금전운이 좋고 진급운이 좋네요. 수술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원숭이띠도 저 멀리 떠나는 운이 들어와 있네요. 그죠? 오늘 아주 좋습니다. 그죠? 멀리 가셔서 추억을 쌓기 바랍니다. 이 동해안에 와서 차박을 해보시는 것도 좋겠지요. 모래밭에 맨발 걷기도 하시고요. 예.
자, 맨발 하면 이 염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염분을 같이 물을 촉촉하게 밟으면 오히려 효과가 더 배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바닷가에서 사람 많이 맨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닭띠님들 오늘 이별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괜히 만나서 꼬이지 말고 데이트는 내일로 미루시고, 그죠? 오늘 12구슬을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개띠님도 오늘 좋네요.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습니다. 매매도 이사도 수술도, 예, 건강도 자영업도 잘 되고 금전은 또 좋네요. 나갔던 님이 들어오고 나가던 돈이 들어오는 그런 운이어서 편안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데이트도 오늘 좋습니다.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겠네요. 우정도 싹 트고 사랑도 싹 트고 금주는 또 좋습니다. 복권 한 줄 사보시고 건강도 좋아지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날 3월에도 반이 지나고 있습니다. 그죠? 3월 15일 금요일 아주 뜻있는 하루가 되시고요. 이제 봄기운을 맞아서 차박도 오시고 이렇게 동해안의 바다 구경도 하시고요. 여기는 포스코, 저 건네는 포스코고 여기는 영일대, 예, 우리 정각이 되겠습니다. 영일대 극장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영일대에 나와서 예, 영운세를 올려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으면 자, 알림을 주세요. 자, 알림 그러면 뭡니까? 아, 좋아요 좀 주세요. 팔봉쌤 영상은 많이 보는데 좋아요가 좀 많이 없어요. 예, 좀 나이 드신 분들이 많아서 이래 좀 터치하는데 좀 익숙하지 않죠. 좋아요는 아무리 눌려도 예, 불이익을 당하지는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팔봉쌤 이 영상을 여러 사람이 매일 이렇게 새로운 영상을 볼 수 있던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가 많아야 영상이 많이 퍼진대요. 예, 그렇게 하시고요. 자, 오늘 또 즐겁고 행복한 예, 금요일 되시고요. 멋진 하루가 되세요. 여기는 영일대입니다.